1967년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매듭짓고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시작되는 희망의 새해 정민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전진해가 시작되는 새 아침을 맞아 박정희 대통령은 자신과 희망을 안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다짐하는 신년사를 전국민에게 보냈습니다. 신애하는 국민 여러분 정민년 희망의 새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나는 먼저 새의 모든 영광과 만복이 동포 여러분들의 가정에 고루고루 깊들기를 충심으로 기원하는 바입니다. 돌이켜보건대 지난 1년은 중흥하는 민족으로서 발전하는 국가로서 우리가 이루 했던 많은 일들이 거의 뜻대로 이루어진 성공의 해라고 볼수 있습니다. 15년 동안 외교 숙제였던 한미 행정 법정을 타결하였고 4월 국군은 그 용명을 중회에 멀리 펼쳤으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 강요회의를 비롯한 수많은 국제회의를 우리나라 수도 서울에서 개최했던 것입니다. 또 비울빈의 마니라에서 월남지원국 정상회담을 개최하였으며 동남아 상국과의 유대 강화와 전선 미국 대통령의 역사적인 방안도 지난해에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외교 국방상의 모든 노력은 조국의 국제적인 위치와 국가적 위신을 향상시켰고 우리 민족의 우수성과 실력을 만방에 과시하는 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이 지역 자유민들의 결속과 단합을 촉진하여 태평양 시대의 개막을 가져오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하였던 것입니다. 온 국력을 총동원했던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의존과 빈곤으로 얼룩졌던 이 나라의 자립과 번영의 터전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촐락이던 많은 고장이 공장들이 들어선 공장지대로 발전해 가고 있으며 수십만정도 바다를 메워서 논을 만들었고 산을 깎아서 밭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식량과 비료와 석탄과 시멘트, 정유, 정력, 전력 등 주요 물자의 대부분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 쓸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업 제품을 비롯한 수많은 우리 상품이 세계 백여 개 나라로 뻗어나가서 작년도 우리의 상품 수출고는 45년 전에 비해서 약 10배가 넘는 2억 5천만 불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실로 잘 살아보겠다는 의욕과 희망을 가지고 인내와 용기로서 온갖 역경과 난관을 이겨낸 우리 국민들의 근면과 검소 저축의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여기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만강의 경의와 치하의 뜻을 표하는 동시에 모든 영광과 기쁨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돌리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매듭지은 현 시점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진실로 기뻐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 사이에 이제는 무엇이든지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고 우리도 노력하기만 하면 잘살수 있다는 자신과 의욕이 넘쳐 흐르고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동포 여러분, 우리 민족의 역사는 이제 새로운 출발의 시점에 서 있습니다. 순환과 빈곤의 역사는 끝나고 번영과 영광의 새로운 역사가 이미 우리 앞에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금년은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착수하여 이미 도약단계에 들어선 조국의 발전에 일대 박차를 가해야 할 중대한 새 출발의 해인 것입니다. 앞으로 4, 5년 후인 1970년대에는 아시아에 있어서 빛나는 공업국가를 건설해 보자는 것이 이 계획의 목표인 것입니다. 물론 이 계획을 추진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난관과 시련이 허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경험과 교훈이 있고 의욕과 자신이 있고 인내력과 용기가 있는 한 성공의 결실은 반드시 우리의 것이 될 것으로 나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노예 생활을 강요당하고 있는 북한 동포를 구출해야 하겠다는 우리들의 염원이 절실하면 절실할수록 그리고 우리의 자녀에게 살기 좋은 조국을 물려주어야 하겠다는 우리의 결의가 새로우면 새로울수록 조국 근대화를 위한 우리의 노력은 더욱더 크고 줄기차야 하겠습니다 1967년의 새해를 맞는 오늘 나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들과 더불어 이한 해가 진정 위대한 정진의 해가 되기를 빌면서 여러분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은총과 가호가 같이 하기를 기원함으로써 이날을 경축하는 바입니다. いけすぎる。